여러분 안녕하세요. 육아에 반하다 베이비스토어의 송쌤입니다. 오늘은 송쌤이 우리 어린이들을 위한 주니어 카시트를 들고 왔습니다. 바로 악스키드 브랜드인데요. 악스키드 하면 정말 신생아 카시트에서 안전하기로 소문이 난 브랜드고, 특히 볼보 자동차와 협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든든하게 태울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 이번에 악스키드는 주니어 상품을 처음으로 만들었죠. 이름은 악스키드 업입니다. 왜 업인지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색상은 총 4가지입니다. 보이는 그린, 베이지, 그레이, 블랙까지 선택할 수가 있고요. 송쌤은 개인적으로 베이지가 굉장히 이뻐 보이는데 조금 때가 탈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은 그레이나 블랙으로 하시면 되고, 나는 좀 특별한 색을 원하시면 그린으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악스키드 업 주니어 카시트를 하나하나씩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우리 악스키드 브랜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최신 뉴스죠. 바로 BMW 자동차사에서 무려 40여 개의 카시트를 모아놓고 테스트를 했는데 최고의 안전도 1등을 한 브랜드가 바로 악스키드라고 합니다. 박수 한번 쳐줘야 되겠죠. 굉장히 안전도에서 민감하고 확실한 개념을 갖고 있죠. 그래서 바로 악스키드, 악스키드 하는 것 같습니다. 바로 주니어 카시트도 그런 느낌을 살려서 가장 편안하고 안전한 카시트라고 감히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주니어 카시트는 차량에 준비되어 있는 시스템, 에어백이라든지 안전벨트를 주니어를 사용함으로써 제대로 보호받게끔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일반적인 카시트들은, 주니어 카시트들은 150cm의 우리 어린이들을 기준으로 만들기 때문에 다소 불안정하다고 볼 수 있죠. 옆에 측면에서 보시면 가장 우리 아이가 컸을 때 한 150cm 정도 됐을 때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지만, 한 100cm나 105cm, 110cm 정도 됐을 때는 아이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차량 보호 시스템으로도 약간 멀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바로 시트를 올리는 기술을 갖고 있는데 그게 바로 업입니다. 엉덩이 시트 안쪽에 올리는 버튼이 있어서 총 3단계까지 올라가고요. 무려 22cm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아이의 키 높이가 자연적으로 위로 올라감으로써 창문 쪽에 터지는 커튼 에어백으로부터 완벽하게 아이를 보호받을 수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 그 두 번째는 우리 아이들이 창문이 안 보이면 굉장히 답답해요. 그리고 굉장히 카시트를 타기 싫어하는데 바로 이 업은 넓은 시야도 확보해 주기 때문에 아이도 좋고 엄마도 좋은 이중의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악스키드 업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 프레임 자체가 플라스틱이 아니고 스틸이라고 합니다. 아주 강력한 프레임을 갖고 있고, 특히 주니어에는 없는 supporting leg가 있습니다. Supporting leg가 있기 때문에 50kg까지 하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더 길게 오래도록 탈 수 있다는 거고, supporting leg가 정 불편하면 하단으로 접어서 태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36kg까지 태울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주니어 카시트에는 없는 레그 서포트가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우리 아이 다리가 불편하지 않을까 고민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전혀 불편하지 않도록 우리가 액세서리를 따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footrest를 통해 가지고 우리 아이의 성장에 맞게끔 완벽하게 다리가 놓을 수가 있고요. 우리 아이가 처음 탑승할 시기 때는 100cm부터 가능합니다. 그때는 시트를 올려서 하이 포지션에서 사용하시면 되고, 아이가 성장하면 자연스럽게 시트를 내려줌으로써 시트의 길이도 20cm, 24cm, 35cm까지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고, 마지막 단계에서는 35cm의 시트를 통해 가지고 발받침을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자, 이번엔 시트 소재를 볼 건데요. 이 시트 소재가 air cube fabric이기 때문에 굉장히 통풍이 잘 되고, 우리 아이 주니어라고 해서 땀이 안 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편안한 소재이면서도 통풍이 잘 된다고 보시면 되고, 또 하나의 특징 중에 하나가 우리 아이들이 음식을 먹다가 과자를 먹다가 흘렸을 때 시트가 많이 더러워집니다. 이 시트를 언제든지 쉽게 빨 수가 있는데요. 이 세탁하기 편하게끔 바로 걷어서 측면을 뽑아서 빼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세탁이 가능하고 쉽게 마를 수 있는 소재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악스키드 업은 또 하나의 시트의 기술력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ergo support라고 하는 허리 지지대인데요. 우리 아이가 편안하게 앉을 수 있도록 위치를 조정해 가면서 허리를 받칠 수가 있고요. 바로 주니어 카시트로는 거의 처음으로 독일 AGR 척추협회 인증을 통과했다고 합니다. 굉장한 기술력이고, 우리 아이가 그래서 오래도록 앉아도 척추에 불편함이 없이 바르게 성장할 수 있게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측면에서 어깨 지지대 스냅 가드와 헤드레스트 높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 측면에 있는 스냅 가드는 언제든지 탈거할 수가 있는데 굉장히 편하게 원터치로 탈거가 가능합니다. 옆에 측면에 엄마 아빠가 앉아도 굉장히 편하도록 앉을 수 있거든요. 특히 엄마들이 이 사이드가 굉장히 크면 옆에 껴서 타요. 그리고 안전벨트가 목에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악스키드 업은 완벽하게 탈거가 되기 때문에 편하게 탑승이 가능하고, 또 한 가지, 뒷자리 가운데 좌석이나 혹은 두 개, 세 개를 연결해서 태웠을 때도 전혀 아이들이 불편함 없이 완벽하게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사이드에는 충격 보호대 ASIP를 좌우에 번갈아 가면서 위치에 따라 조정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송쌤이 지금 후면 아주 뚫어지게 보고 있는데요. 시트 자체도 air cube fabric이라서 통풍이 잘 되는 소재로 되어 있는데 후면도 ventilation이 아주 확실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앞뒤가 더욱더 통풍이 잘 되게 우리 아이가 오래도록 편히 앉을 수 있게끔 만들어졌고요. 우리 아이 등받이를 각도를 편하게 조정할 수 있는 recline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아이가 좀 피곤해서 잠을 잘 때도 아주 편안하게 오래도록 잠을 수 있게끔 잘 잘 수 있게끔 설계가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좋은 카시트지만 우리가 여행을 가거나 장거리 이동할 때 혹시 들고 다닐 수 없을까요? 라는 고민을 할 수 있죠. 가능합니다. 바로 악스키드 업은 언제든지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게끔 휴대용으로 만들어졌거든요. 뒤에 완벽한 손잡이도 있고 생각보다 가볍기 때문에 정말 무겁지도 않고 편하고요. 한 가지 더 완벽한 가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짠! 바로 이 모습인데요. 가방이 너무 잘 만들어서 가방만 따로 사고 싶을 정도예요. 어깨 벨트도 완벽하게 되어 있어서 송쌤이 어깨에 매도 큰 부담이 없고 심지어 엄마들이 매도 전혀 부담이 없으면서 깔끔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게다가 악스키드 업에 우리 아이가 탑승을 하면 차량 고유의 안전벨트가 꺾임 없이 바로 직선으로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즉각적인 반응으로 보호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높이를 올려서 골반 위치에 정확하게 탑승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악스키드 주니어 카시트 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이의 성장에 맞춰서 단계적으로 높이를 내려줄 수가 있고 차량 본연의 에어백을 완벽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숨어 있죠. 특히 우리 아이 2명, 3명 태울 때 엄마가 뒤에 같이 탈 때도 굉장히 편하게 또 이동용으로 만들어져 있죠. 이 카시트를 지금 베이비스토어에 여러분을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직접 오셔서 신상품을 직접 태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육아에 반하다 베이비스토어의 송쌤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림, 좋아요!